이 12절부터 21절까지의 말씀만 보면은 이 히스기야가 15년을 살아가는 게 도대체 무슨 의미가 있을까? 왜냐하면 결국 15년을 더 살아서 그가 했던 믿음의 행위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믿지 않고 이 힘 있는 나라, 이 바벨론을 믿고 바벨론을 의지해서 결국 그 바벨론에게 멸망당하는 것을 보여준 꼴이 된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하는 것으로 인해서 히스기야가 15년을 더 살게 된 것이 이 히스기야 입장에서는 하나님의 은혜였지만 결국에는 이 하나님의 나라의 관점에서 보면은 그 15년이라고 하는 그 의미가 사실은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지금 이 바벨론이 그가 아프다고 해서 왔을 때에 이 히스기야가 오늘 이 바벨론의 사자에게 했던 일들이 15절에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내 궁에 있는 것을 그들이 다 보았나니 나의 창고에서 하나도 보이지 아니한 것이 없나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이사야가 왜 그렇게 어떻게 그들을 맞이하고 어떻게 행동을 했느냐라고 했더니 그걸 말을 했더니 결국 이 바벨론에 의해서 우리의 나라가 망할 것이고 그리고 그 다윗의 자손들, 그 왕들이 이 바벨론의 환관이 될 것이다 라고 저주의 말을 하고 있는 거죠. 그가 왜 다 보여주고 또 다 보이게 했을까라고 생각을 해보면 이 바벨, 지금은 앗수르의 왕이 또는 앗수르의 나라가 훨씬 강대국인 거예요. 그러니까 앗수르의 왕과 앗수르의 나라에 기대고 자신들이 그렇게 조공을 바치고 이렇게 살 바에는 오히려 이 바벨론에 붙들고 바벨론에서 사는 것이 더 낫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한 거죠.
그렇게 사는 가는 것이 더 낫다라고 생각하는 이유는 이 히스기야가 그 15년을 더 살게 된 하나님의 은혜와 기적을 결국에는 이것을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기적으로 이해하지 않고 자신이 결국에는 이 다른 것을 기대고 살아가는 것이 맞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된 것이라는 거죠. 그래서 다 보여주고 또 다 들어가게 만든 거예요. 지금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다 보여주고 다 들어가게 했다는 말은 원래는 이방인들은 성전에 들어가서 성전의 것을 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을 다 보여줬다라고 하는 것은 이방인들이 들어갈 수 있도록 왕이 그 말씀 자체를 어기게 만든 거고, 또 그걸 통해서 결국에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아가는 게 아니라 사람을 의지하고 살게끔 그렇게 만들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우리가 이 마태복음에 있는 산상수훈에 보면은 이 마태복음 6장에 이런 게 있어요. 하나님이 5장에는 우리에게 주시는 복이 무엇인지를 기억하는 거예요. 그 복이 뭐냐면 이 복음의 능력을 얘기하는 거죠. 그 복음의 능력이 어디서 왔느냐라고 말하면은 그것이 원복이라고 얘기를 해요. 하나님이 주시는 이 복음의 능력은 내가 무엇을 하고 무엇을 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하나님 앞에 복을 받는 게 아니고 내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부르심을 받아서 이제 그렇게 살아가는 것 자체가 하나님 앞에 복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마태복음 7장에 가면은 그것이 우리에게 그 복의 결과라는 게 뭐냐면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복이라는 게 하늘에 있는 복으로 살아가는 게 아니라 이 땅에서 살아가면서 그 복을 온전히 누리고 살아갈 수 있는 존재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5장에서의 원복과 그 복의 열매로서의 7장이 그 중간에 6장에 있는 말씀이 있는데 그 6장에서 계속해서 반복되고 있는 단어가 뭐냐면요. 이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냐라는 거냐면 그 살아갈 때에 우리가 이 골방에서 또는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라고 하는 계속 은밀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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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말씀하는 게 있어요. 근데 그 은밀하게라가 뭐냐면 내가 가지고 있는 이 복을 하나님의 그 복의 열매를 가지고 살아가려면 우리가 기도하는 삶인데, 그 기도하는 삶이라는 게 뭐냐면 내가 은밀하게 하나님과 나만의 시간을 가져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골방의 기도를 드리는 이 골방의 기도가 어떻게 시작하냐면 문을 닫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이 문을 닫는다는 게 뭐냐면 세상에 있는 모든 것으로부터 그것을 내가 일부러 그것에 대해서 고독의 자리로 들어가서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내가 하나님이 누구인지 내가 누구인지를 깊이 깨닫고 살아가라는 거예요. 그래야지만 어떻게 하냐면 하나님이 주신 복을 내가 지금 이곳에서 누리고 살아갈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히스기야는 하나님 앞에 병이 들었다고 그래서 15년을 연장받은 사람이에요. 어떻게 연장을 받았냐면 자기의 얼굴을 세상을 향해서 보고 있는 게 아니고 벽을 향해서 골방에 들어가서 이제는 하나님, 내가 어떻게 해야지 살 수 있습니까? 라고 이 면 벽, 그러니까 자신의 얼굴을 벽에다가 대고서 하나님과 나와의 은밀한 그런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과 나의 그런 고독의 자리에 들어가서 하나님만 바라보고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살겠다, 이렇게 결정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그 15년 동안 이 히스기야가 해야 될 어떻게 보면 믿음의 행위라고 하는 것은 내가 세상 것을 내가 관심하고 내가 세상을 쫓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그 15년을 내가 하나님과 깊은 교제 가운데 들어가서 하나님이 주신 그 복 15년이라고 하는 시간을 자신에게 맡겨진 그 비전을 따라서 살아야 되는 건데, 오늘 그것이 믿음의 행위로 나타나는 게 아니고 다시 얼굴을 들어서 세상을 향해 보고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왜 그래요? 15년을 죽을 것 같아서 다시 살아난다는 것을 들었지만 갑자기 순간적으로 자기에게 염려와 두려움이 있는 거예요. 그 염려와 두려움 가운데 있다 보니까 내가 세상의 것을 보지 않으면 어느 순간에 세상의 것에 대해서 내가 거기에 매몰돼서 죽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앗수르가 너무 크게 보이니까 그 앗수르에게 도망가기 위해서는 아, 내가 바벨론하고 손을 잡고 살아야 되는구나 하다 보니까 그 바벨론에게, 이방의 사람에게 자신의 모든 거룩한 것을 다 보여주고 살아간다는 거예요.
결국에는 그 보여준다는 것이 뭐냐면 자신이 가지고 있는 이 하나님과 나만의 관계 안에 있는 그 은밀한 공간까지도 세상의 정신이, 세상의 것들이 들어와서 그 안에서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세상 사람들에게 보여주는 꼴이 됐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에 집중하는 게 아니고 그 세상의 힘이, 세상의 능력이 어떻게 하면 얻을 수 있을까라고 생각하고 살게 됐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그것에 대해서 분명하게 말씀하시는 거죠. 이렇게 얘기합니다. 18절에 17절에 여호와의 말씀이 날이 이르니 왕궁의 모든 것과 왕의 조상들이 오늘까지 쌓아두었던 것이 바벨론으로 옮긴 바 되고, 그게 세속의 정신이 들어오니까 이제는 그 세속의 물결이, 그 세상의 것들이 다 거룩한 곳에 침투하고 그 거룩한 공간에, 거룩한 관계 안에 그것이 어떻게 하면 사람들한테 보여주고자 하는 그런 어떤 외식과 가식, 그걸 통해서 하나님이 살아있는 것을 사람들에게 보여주는 꼴이 된 거고, 옮긴 바 되고 하나도 남지 아니할 것이고 또 왕의 몸에서 날 아들 중에서 사로잡혀 바벨론 왕궁의 환관이 되리라. 이 환관이라는 게 이런 거예요. 세상에 섬기는 그런 이 종이 된다는 거예요. 세상의 종이 되다 보니까 사람들의 눈치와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생각에 사로잡혀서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 삶을 살아가는 거죠. 그러니까 이 마태복음의 산상수훈에 하나님이 주신 복을, 그 복의 열매를 맺고 살아가는 7장의 능력이 나타나야 되는데, 그 6장이라고 하는 은밀한 하나님과 나만의 그 누구도 그 침투할 수 없는, 세속의 정신이 절대로 들어갈 수 없는 하나님과 나만의 관계 안에 들어가야지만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으로 나타나는 건데, 그것이 6장이 무너지다 보니까 능력이 더 이상 이 복의 능력으로 나타나지 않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하나님이 주시는 그 복음의 역사를 이루고 살지 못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주님 안에서 믿음이 있다면 그 믿음이 세상을 이길 능력을 주셨는데 그 능력을 어떻게 이루어지느냐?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다른 거, 세상의 눈에, 세상의 능력에 내 마음을 빼앗기지 않고 하나님이 누구인지 내가 누구인지 그 골방으로 들어가서 하나님 앞에 내가 하나님만 바라보겠노라고, 그래서 그 모든 것들을 다 소중히 여기지 않고 온전히 주님을 소중히 여기는 오늘 우리들의 믿음이 되어서 그 믿음의 역사를 이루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